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날마다 주님과 함께. 이 시간 말씀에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이 시간 이 말씀을 본문으로 친교의 악수라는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대화가 점점 어려워지는 사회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대화로 관계를 맺는 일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대화의 충돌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 사업을 추진할 때 의견이 서로 맞지 않은 것도 문제이지만 다른 의견을 소통하고 합의점을 도출하는 과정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할례를 받은 유대인이냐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이냐 선교의 방향에 대해 의견이 서로 부딪혔던 초대교회 지도자들은 어떻게 이런 첨예한 문제들을 해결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첫째, 상대방을 존귀히 여겨야 합니다. 사람의 소통은 보통 언어를 사용하는 대화로 이루어지지만 결국은 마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어떤 마음을 전하여야 하냐면 상대방의 주장이 나와 다를지라도 하나님과 교회 앞에 존귀한 존재임을 언제나 인정하는 마음입니다. 바울은 의견이 부딪히는 상대방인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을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이라고 칭합니다. 헬라어로는 스툴로스라는 기둥은 기념비 혹은 영적인 지지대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상대방을 교회의 기둥 같은 중요한 존재임을 먼저 밝힙니다. 상대방을 인정하고 존귀하게 여기는 이런 마음은 소통과 합의를 이루는 기본 전제가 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십구 절 말씀을 항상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둘째, 인간의 논리가 아닌 주님의 은혜 안에서 풀어야 합니다. 소통이 어려운 원인은 결국 두 가지 서로 다른 원리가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나에게는 내가 옳다고 하는 하나의 원리가 있고 상대방에게도 자신이 옳다고 하는 또 하나의 다른 원리가 있습니다. 결국 두 개의 각각의 원리는 끝까지 평행선을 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의 해결은 오직 제삼의 원리, 오직 주님 은혜라는 유일한 진리가 작동되어야 가능해집니다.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바울에게 주신 주님의 은혜를 알므로 바울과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합니다. 바울의 주장의 논리에 납득된 것이 아니라 바울에게 주신 주님의 은혜에 순복한 것입니다. 그래서 친교의 악수, 헬라어 원문에는 하나 되는 오른손을 내밀어 서로 손을 잡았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바울은 주 안에서 친교의 악수를 나누는 이 원리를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요약합니다. 셋째, 주님의 은혜 안에서 보니 원래 아무 문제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존귀히 여기고 내 주장의 논리가 아닌 주님의 은혜로 친교의 악수를 나누니 나는 이방인에게로 너는 할례자들에게로 각각 나누어 가는 것이 분열이 아니라 높은 차원의 연합이고 각자 다른 사명으로 공통된 복음 전파의 하나를 이루는 것이 됩니다. 더 의미 있는 것은 친교의 악수를 나누고 나서 야고보, 베드로, 요한이 단 한 가지 부탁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서로의 의견이 맞지 않았을 때부터 심지어 친교의 악수까지 나누고 나서도 남아있는 일만의 우려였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그 부탁이 무엇입니까? 항상 가난한 자들을 기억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바울이 본래부터 줄곧 힘써 행했던 일이잖아요. 다시 말하면 본래부터 처음부터 항상 사도들은 주님의 은혜 안에 있었기에 원래 아무 문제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원리를 기억합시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오늘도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각자의 사명에 충성하는 지체들에게 친교의 악수를 충분히 나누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지금까지 말씀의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였습니다.
씨비에스.